네, 중학영문법 문법이 쓰기다 1학년이고요. 40페이지 볼게요. 40페이지 보시면 지난번에 유닛 1에서 그냥 일반 동사의 개념과 3인칭일 때 s 붙이는 거 알아봤죠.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다 추가로 부정문과 의문문 고치는 법을 이제 공부를 할 건데요. 부정문, 의문문 하면 우리 비동사에선 굉장히 쉬웠잖아요. 비동사 뒤에 not을 붙였고 의문문은 주어랑 동사를 바꿔버렸죠. 그게 끝이었는데 일반 동사는 조금 더 복잡하죠. 일반 동사의 부정문, 의문문의 형태는 뭐가 들어오냐면 이제 do나 does가 등장을 해요. 그래서 부정문 같은 경우는 does not 하고 동사가 오고요. 동사 앞에 does not 또는 do not이 와요. 의문문 같은 경우는 제일 앞에 do나 does를 쓰고 이곳은 동사 원형. 이쪽 부분에 동사 원형 쓰는 것도 주의해줘야 되거든. 그래서 일반 동사 부정문, 의문문은 조금 오답이 많은 편이야, 문법에서. 자, 부정문 먼저 볼게요. 주어가 이런 경우일 경우는 do not을 써요. 그죠? Do not을 줄여서 don't 쓰셔도 되고요. He나 she나 it일 때, 즉 3인칭 단수 현재. 요건 똑같아요. 3단현을 계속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3단 현. 즉, 요 세 가지에 해당이 될 경우 단수이면서 3인칭이면서 현재일 경우 요 세 가지를 만족해야 does not을 쓴다는 거야. 얘네 뒤에는 doesn't를 쓰고 주의할 거는 동사를 그대로 쓰면 안 되고 동사 원형으로 돌아오셔야 돼요. 원래 s나 es가 붙어 있잖아요, 3인칭은. 얘를 동사 원형으로 돌아온다. 왜? 여기에 es가 s 3인칭으로 표현이 돼요. 요거 때문에 얘는 동사 원형을 써버리면 돼. 다시 밑에서 나올 거예요. 자, I like salad. 나는 샐러드를 좋아한다. I do not like salad. 그래서 일반 동사 앞에 do not을 썼죠. 그리고 like는 원래 원형이기 때문에 그대로 쓰면 되고요. do not 대신에 don't로 줄여 써도 되고 likes 같은 경우 he likes. 그는 샐러드를 좋아한다. s가 붙어 있죠. 이걸 보고도 구분할 수 있어요. 굳이 막 주어가 3인칭이네 어쩌고 생각하지 말고 s 붙어 있다. 그러면 he 뒤에 does not을 쓰고요. 요게 중요하다고. 요게 동사 원형으로 돌아와요. 보세요. does not 다음에는 likes가 아닌 동사 원형인 like를 써야 한다. 이유는 뭐라고요?
원래는 do였어, 얘가. 그죠? 원래는 do였는데 3인칭이니까 여기다 es를 붙였잖아요. 여기다 붙였기 때문에 굳이 또 여기도 s를 붙이지 않는다는 거죠. Doesn't에서 분명히 3인칭을 표현해주고 있어요. Does not이나 doesn't. 그래서 동사 원형인 거, 이게 가장 중요해요. 주의해 주시고, 자, 비동사의 부정문과 일반 동사 부정문 비교. 아까 제목에 선생님이 한번 얘기했는데 비동사는 그냥 비동사 바로 뒤에 not을 붙이면 끝. 그죠? 이건 줄임말로 써놨는데 일반 동사 같은 경우는 일반 동사의 앞에다가 don't나 doesn't를 써줘야 된다고. 그거 구분해 주시고, 자, 의문문은 어떻게 해라? 주어 앞에다가 뭘 써라? do나 does를 쓰고 그리고 나서 주어 동사를 순서대로 쓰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그들은 테니스를 한다. They play tennis 하면 얘는 3인칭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do를 쓰세요. Do 하고 얘가 소문자로 변했죠. Do they play tennis? 그들은 테니스를 치니? 물음표 주의 꼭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he나 she나 it이 주어일 때, 즉 3인칭일 때는 do를 쓰지 말고 뭘 써라? Does를 써라. 원래는 do였는데 여기다 es를 붙여서 3인칭을 표현해주고 있죠. 그죠? 3인칭을 표현한다면 이 동사에서는 또 3인칭을 표시할 필요가 없다. 즉, 동사 원형으로 돌아온다. S를 빼고 쓰라고요. 만약에 뭐 study였어. 그러면 원래는 studies로 써져 있겠죠. 3인칭이면. 그럼 얘가 동사로 돌아오려면 study로 돌아와야죠. 그러니까 3인칭으로 변할 때랑 원형으로 다시 돌아오는 것까지 다 암기를 해주셔야 되고요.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 일반 동사 의문문, 부정문, 의문문 여기 표로 정리를 해놨네요. 부정문은 don't나 doesn't 쓰고 동사 원형은 항상 유지. 의문문도 마찬가지 앞에다가 do나 does를 쓰고 주어 그대로 쓴 다음에 동사 원형인 거. 동사 원형만 주의해 주시면 돼요. 3인칭일 때. 그 대답을 해야겠죠. 자, 질문에서 대답에서, 아, 그러니까 질문에서 do가 나왔어? 그러면 대답도 do로 가요. 질문이 does예요. 제일 앞에. 그러면 대답도 does가 나와야 돼요. Do로 물었는데 does로 대답하면 안 돼요. 그래서 do you like fruit? 너는 과일을 좋아해? 너라고 물었죠. 그럼 반대로 나는 좋아해. Yes, I do. 싫어하면 no, I don't. Not을 붙였죠. 그 다음에 do they like fruit? 그들은 과일을 좋아합니까? Yes, they do. 똑같죠? No, they don't. 만약에 이거는 너희들이라고 생각했다면 너희들은 과일을 좋아하니? Yes, we do. 우리는. 너희들이고 얘는 우리는이죠.
우리가 싫어하면 we don't 하시면 되고 does he든 she든 똑같이 가면 돼요. Yes, he does. No, he doesn't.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규칙만 알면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문제 한번 볼게요. 오른쪽에 일반 동사의 부정문 여기는 푸는 거고요. 의문문을 푸는 거죠. Do not인지 does not인지는 주어가 결정한다 그랬어. 그래서 여기 앞에 주어를 보시고 3단현에 해당되면 이런 경우 does not을 골라주셔야죠. 이렇게. 이제 나머지는 다 don't고요. don't나 do not. 그 다음 의문문도 마찬가지로 그는 3인칭에 해당이 되죠? 그러면 당연히 does고요. 그들은, 그녀는, 그녀는 나왔네, she. She면 어떻게 해요? does she가 맞죠. 이거는 거의 틀릴 게 없어. 생각만 조금 하면 다 맞을 수 있고요. 넘겨주세요. 자, 뒤로 넘겨서 의문문과 부정문 바꾸는 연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위에는 부정문, 밑에는 의문문을 써놨죠. 주의할 거는 does not 일 때 여기 동사 원형, 그 다음에 물음표 의문문에서 여기 3인칭을 이렇게 바꿔놨고요. 복수형일 때는 그냥 그대로 이 형태로 do not을 쓰면 돼요. Do not. 줄여 쓰는 게 좋으면 don't like라고 하시면 되고 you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알파고 plays go against 이세돌. 즉 알파고가 이세돌과 게임을 하는 건데 go가 대문자로 써졌잖아요. 요거를 우리가 바둑이라고 해요. 바둑. 바둑 둔다고. 뭐뭐에 뭐 대항해서, 즉 알파고는 이세돌과 뭐 대항해서 빼도 되고요. go를 한다, 즉 바둑을 한다 이건데 알파고는 어떤 뭐 프로그램 컴퓨터처럼 생각하면 돼서 한 개야. 그래서 it에 해당이 돼요. 그러면 얘를 3인칭으로 봐야 돼. 3인칭 선생님이 약간 습관적으로 이렇게 플러스 3이라고 하는데 요걸 쓰면 3인칭으로 보고 어떻게 하냐면 알파고를 it으로 고치면 안 돼요. 그냥 요걸 그대로 이용하는 거라서 알파고 부정문부터죠. 그러면 does not, 선생님 줄임말로 쓸게. doesn't 하고 여기 plays s 붙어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3인칭을 표현했네. 그럼 어떻게 play 원형으로 돌아오랬죠. 이렇게 얘기해도 꼭 s 쓰는 친구도 있어. Go against 이세돌, 리세돌.
요대로 쓰면 돼요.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의문문도 does 알파고, 알파고는 약간 고유명사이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대문자로 쓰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도 play 하고 쭉 쓰고 이세돌 쓰고 나서 물음표 써주셔야겠죠? 여기는 이렇게 푸시고요. 그 다음 45페이지, 43페이지인가요? 43페이지까지만 잠깐 볼게요. 주어진 단어를 이용하여 쓰시오 했죠. 늦게 자지 않는다. 즉 그녀는 자다라는 일반 동사를 체크해야 돼요. 이제 나중에 비동사랑 일반 동사 섞여버리면 엄청 헷갈려하는 친구도 있어. 일반 동사죠. 그러면 그녀는 쓰시고 늦게 자지 않는다. late 자체가 늦음도 되고 늦게라는 부사도 되죠. 그럼 요거 하나 질문해 볼까요? lately는 뭐죠? 지금 late는 이 자체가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돼요. 이거 굉장히 헷갈려 하는데 ly가 붙으면 부사 아닌가요? 하는데 얘는 그 예외에 해당이 됐죠. 그래서 얘는 최근에. 최근에 누가 앨범을 발매했다. 최근에 어떤 영화가 발매됐다. 이런 식으로 최근에를 쓰면 되고요. 얘 늦게는 late야. 늦게 doesn't sleep이라고 나왔죠. 즉 쉬기 때문에 doesn't를 썼고 여기는 원형을 썼죠. 자, 여기 보면은 좋아하니라고 해서 질문이랑 부정문이 섞여 있네요. 그래서 그들은 네 농담을 좋아하니? 니라는 건 너의 농담을 좋아하니? 그래서 do 썼죠. they이기 때문에 요거 그대로 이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너는 그의 이름을 아니? 너는 땡땡 아니? do you로 나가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는 오늘 학교 가지 않는다. We 이용해 주시고 얘는 do you로 시작, 질문이니까. 그 다음에 그것은 it을 이용할 거야. 요것만 하나 쓰고 끝낼게요. 질문이기 때문에 do나 does인지 does에서 결정을 해야죠. 선생님 지금 일부러 it이라고 써놨는데 그러면 does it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원형으로 그대로 써라. 이유는 does에서 es를 표현하고 있다. In the water 그대로 쓰고 물음표. 요렇게만 쓰면 되겠죠. 그래서 부정문과 의문문 구분해서 잘 쓰시고요. 여기까지 할게요.